아빠, 초콜릿 아, 주세요.
아니야. 하윤이 어디 갔다 왔어요?
고양이.
병원에 왜 갔다 왔어요?
아, 엄, 엄마 치료하고 왔, 어, 다리 아파요.
하윤이도 딸기 알러지가 생겨서 병원에 갔다 왔죠?
네. 네.
네. 병원에 갔다 오는 동안 아빠가 뭐 사놨어요?
초콜릿!
초콜릿? 초콜릿하고 또? 아빠가, 오빠가 좋아하는 빵!
어, 빵!
초콜릿은 이따 집에 가서 먹어.
음, 한 개.
어?
한 개 먹을 거야.
오빠랑 같이 먹으면 안 돼요?
안 돼.
안 돼?
응.
그래요. 음, 어떻게 초콜릿을 줘 말어?
더워.
네. 초콜릿이 어떤 초콜릿일까요? 빰빠밤 빰빰빰빰빠밤. 오, 와, 빵을 많이 샀는데.
빰빰빰. 빰빰빠빰.
짠짜잔 짠짠짠짠짜잔. 짠.
먹어.
뭐야, 뽀로로가 보이네.
오랜만 못 바꿔.
뽀로로는 오빠 거.
아기상.
이거는 오빠 거. 하윤이 거는? 오, 하윤이가 좋아하는 아기상어다. 하윤아, 하윤이가
두 개, 한 개는?
한 개? 한 개는 집에 가서 먹어.
응. 한 개 더는? 할머니 보고요.
볼 거야? 한 개 다네.
보고요.
짜자자잔 짠짠짠. 어? 핑크색이 보이는데. 핑크색.
뭐야?
핑크색이면 뭘까요? 우리 하윤이 핑크색 좋아하잖아.
아, 축구주유.
땡! 아기상어 핑크퐁이 무슨 색이야?
응, 핑크색.
땡땡땡땡땡땡땡땡땡.
핑크퐁? 핑크퐁이다! 핑크퐁 아니야?
어떤 거 먼저 먹을 거야?
아, 핑크퐁이다.
근데 핑크퐁 너무 귀여운데 먹어버리면 핑크퐁이 사라지잖아.
근데 먼저 애기장을 먼저 먹을까?
애기상어도 너무 귀여운데 애기상어도 먹어버리면 사라지잖아.
아, 그, 그럼 나는 뭐 먹어야 되는데, 초콜릿은.
없어지잖아. 초콜릿 말고 어떤 걸 먹어야 되지?
아기장어.
아기상어 없어지는데 어떡해, 속상해서.
그래, 하는 핑크, 내 좋아하는 거, 하루는 노란색 안 좋아해.
하윤이는 노란색을 안 좋아해?
응, 핑크색만 좋아해. 이거, 그러니까 먹을 거야.
그러니까 아기상어를 먹을 거야?
응,
핑크색을 좋아하니까 핑크퐁은 냅두고?
어.
알았어요.
먹이게, 찢어져.
네.
아, 아, 그 친구 또, 또 만나자. 내가 먹을게.
이거 그럼 하윤이가 벗겨. 짠짜잔.
안녕. 아,
헉, 뭐야?
<laughs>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쏙 들어갈 수가 있어?
응.
어떡해. 괜찮아?
응.
<laughs> 맛있어?
응.
어떤 맛이야?
응. 레몬, 레몬 맛.
레몬 맛?
응.
표정으로 표현을 해줘봐. 얼마나 맛있어? 시작!
여러분, 아기 새우 초콜릿 너무 맛있어요.
<laughs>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람 버튼을 눌러주세요. 안녕.
벌써 끝났어? <laughs>
힘이 난다, 힘이 난다, 힘이 나.
뭐라고? 초콜릿을 먹으니까 힘이 난다고?
응,
원래 힘이 났었잖아. 초콜릿 먹으니까 힘이 더 나?
응,
근데, 하, 근데 하윤이가 딸기 알러지가 있는지 몰랐어.
응,
딸기를 조금 먹으면 알러지 반응이 안 오는데 하윤이가 어제 친똑 딸기를 엄청 많이 먹었잖아. 그치?
응,
다음부터는 조금씩만 먹자.
응.
다 먹었네.
이거 뽀로로 초콜릿 오빠 거야. 이거 제 거가지구나. 집에 가다 마실 때다.
어디 봐봐. 뭔데? 아기 상어는 안 보이는데? 아니, 아기 상어가 아니고 뽀로로는 안 보이는데요.
아, 짜잔.
짜잔. 그거 누구 거야?
뽀로로.
누구 거?
어, 오빠가.
오빠 거? 네, 갑시다.
네. 색깔에, 색깔에, 어, 룰루.
갑시다. 집에 갑시다.
네.
빨리 갑시다.
엄마요. 됐다. 손, 여러분, 이 엄마니까 손잡이 잡아요.
<laughs> 네. 맛있어?
네.
와, 빵을.
로비 끝. 여기 십이 층.
어, 오늘 거.
십이 층이다.
와, 아빠가 일요일 날은
점프력
안 먹을 거야, 이거.
이렇게 파리바게뜨에서 빵을 사와요. 왜 안 먹어? 하윤이 안 먹어? 여준이가 먹어.
먼저 앉아.
여준아, 빵 먹어.
아니야, 너 먼저 앉아도 돼. 먼저 앉았다고?
맛있다? 엄마는 샌드위치 먹어야지.
테스트 결과, 면접 테스트,
엄마는
에임 테스트 합격은 했으나 장인어른 될 사람을 무참히 살해한 죄로 탈락.
이 샌드위치 한 번만 보여줘.
나 산들고, 나 산들도 먹어본 적 있는데.
아, 이 샌드위치를 먹겠습니다.
합격을 받아야 하나
네, 맛있게 먹으세요.
나 산들게 먹을래.
자,
이거는 제 거 샌드위치.
자, 가자.
일로 오세요.
유일하게 일요일 아침에 먹을 수 있는 빵입니다.
여러분, 이거, 이거 먹어본 거 있나요?
먹어본 적 많겠죠.
메뉴, 메뉴, 메뉴.
갑자기 여러분을 불러. 깜짝이야.
김치네.
하윤이 그거 먹을 거야?
오, 인사 이거 맛있어. 저기, 저 빈칸에 앉아줄래?
음, 맛있겠다.
핑크퐁 귀가 부러졌어.
프레쉬. 네.
야!
얍!
안녕하세요. 저는 카니바라고 합니다.
좀 약한데.
어, 좀 약하다.
우리 쭈니는 뭐 하나요? 게임 영상을 보면서 쭈니가 좋아하는 소세지 빵을 먹고 있습니다.
브로딩딩, 간단하게 뭐 의견 하나 말하면서 찬성인지 반대인지 투표해 주시면 간단하게.
<laughs> 맛있어요?
아, 약간 자기소개가 너무 약해서.
이거 솔직히 빵이 아니야, 피자빵이야.
아, 맞다. 피자빵. 피자빵, 피자빵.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피자빵.
자, 뿌잉뿌잉 말해보세요.
어, 저는요.
음, 음.
어, 만약에 두 분이 우결을 하게 되면 저한테 뭔가 좋은 점이 있을까요?
하윤이 어디 갔다 왔어?
어, 당연히 뭐 뿌잉뿌잉에게 좋은 점 뭐가 있을까?
피부과 갔다 왔지?
이게 지금
딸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딸기 알러지 있어요.
와, 네오핑양이 핑에 좋은 것 같아.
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안녕.
조용히.
손에 묻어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